네, 어썸 뮤직 페스티벌에 오신 시즌 3래요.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우선 여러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원래 제 이름 끝에 우가 있어요. 비우자인데요. 하현우에서 우가 비우자는 공연할 때마다 비가 오는데 오늘 겨울이라서 눈이 왔나 봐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여러분들 오시는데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감사하면서도 죄송한 마음 한 가득입니다. 그리고 사실 콘서트를 좀 했었어야 됐는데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안 하길 정말 잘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예. 이 코로나 놈이 이게 계속 그래가지고 공연이 시기가 와도 갑자기 언제 막 이렇게 되니까 막 뭐가 막 계속 안에 막 달라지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공연을 관람하시는 관객분들도 글쎄요, 그 만족도라는 게 아무래도 물론 이제 그 노래와 라이브를 이렇게 들으러 오시는 거지만은 아무래도 콘서트장에서는 또 호흡이 다르잖아요. 막 같이 소리 지르고 막 이게 뭔가 그러니까 약간 관객분들도 약간 조금 방역수칙도 하나하나 다 지켜야 되고 마스크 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것도 있고 좀 답답한 것도 있고 공연하는 입장에서도 좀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콘서트장에서 방역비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제가 알아보니까 막 한 5, 6천이 막 넘어가더라고요. 방역하는 데만 계속 하는. 그래서 이게 관객분들도 다 들어오게 이런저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제가 지금 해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생겨서 하다가 그래서 좀 콘서트는 연말에 못 하더라도 사실 12월 초 첫 번째 주에 예술의 전당 뭐 이런 비스무리한 공연장에서 원래 예약을 잡아놨다가 상황이 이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이 돼서 과감하게 그건 포기했고요. 그래서 12월 달 연말에 여러분들 좀 볼 수 있는 공연들을 최대한 다 들어오는 대로 잡았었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좀 뵈려고. 그런데 이 공연 빼놓고 다 없어졌어요. <laughs> 예. 이 공연만 마지막 살아남은 공연이에요. 그래서 정말 뭐 여러분들도 너무 아쉽겠지만 저도 너무 아쉽고 아쉬운 마음을 넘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. 뭐 코로나의 탓이지 제 탓은 아니지만 <laughs> 이상하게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그 마음이 되게 컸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음원도 그렇고 공연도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저도 너무 개인적으로 아쉽고, 그래도 솔로 공연으로 연말에 여러분들 보는 것보다 밴드로 이렇게 다 같이 뵙고 인사드릴 수 있게 하나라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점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나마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. 연말에 여러분들한테
맞아요.
물론 조금 아쉽더라도 같이 소리 지르고 뭐 이거 하지 못하더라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되게 덥네요. 저만 덥나요? 여기 더워요, 여기. 네. 여러분들의 열기 때문에 너무 덥네요. 네. 여러분들 표정이 지금 막 소리 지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박수만 치고 있는 여러분들의 그 표정이 정말 안쓰럽네요. 하지만 네. 그래서 오늘은 굳이 소리 안 질러도 되는 곡들로 많이 가져왔어요. 그래서 이번에 또 들려드릴 노래는 오랜만에 이 노래도 하는 것 같아요. 카놀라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